네, 안녕하세요. 자연을 사랑하는 도시농부 해피마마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베란다 텃밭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즐겁고 행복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렇게 상추, 제가 이제 상추를 그 모종을 사다가 이제 이게 심은 거예요. 심었는데 먹어도 먹어도 정말 무한 리필이에요. 따주면 또 나고 따주면 또 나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상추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오늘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상추는 보니까 그 햇빛이 너무 강해도 안 되고 그렇다고 햇빛이 너무 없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렇게 저쪽에 햇빛이 강한 쪽에 바깥쪽에다 이제 제가 또 내놓고 한번 키워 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잎이 강하고 뭐라 그럴까 두꺼워지는 거는 기정사실이에요. 그 그늘에 있는 거하고는 다르게 그렇게 했는데, 연한 잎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좀 강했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많이 크고 잎이 많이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어린 잎일 때는 이렇게 타 죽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안에서 실내에서 좀 적응 기간을 거쳐 가지고 조금 잎이 좀 무성했을 때 바깥에 내놓으면 그래도 이게 잎이 이렇게 강해지면서 이렇게 번식을 많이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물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물을 이제 지금은 장마철이고 또 그 여름에 햇빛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 물 관리가 정말 잘 해줘야만 그 상추가 말라 죽지 않고 햇빛에서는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상추를 한 3,000원어치 정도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식구들이 먹고 나면 또 생기고 먹고 나면 생기고 하는데, 맨 처음에는 제가 그냥 안 뜯었었어요. 안 뜯고 그냥 한번 어떻게 되는가 보려고 했더니 썩고 그 웃자람만 나더라고. 우위로만 계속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나면 계속 뜯어줘야지 새로운 상추가 또 이렇게 많이 무성하게 자라는구나, 이것도 느꼈거든요. 그래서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도 보기에는 너무 막 이쁘고 빨개 가지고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먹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한 2, 3일만 지나면 벌써 터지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뭐든지 적절한 시기에 열매도 따줘야 된다는 거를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방울토마토는 막 이렇게 놔두니까 터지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싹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해가지고 아주 그냥 엄청 많이 땄습니다. 따가지고 먹고 이제 이렇게 또 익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익기 시작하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시면 그 열매가 이렇게 하나하나 하루 지나면 또 그 꽃에서 열매가 생기고 그래가지고 여기도 몇 수십 개가 열릴지 모를 것 같아요. 여기에서도요. 여기도 보시면은 제가 다 따먹은 자국이거든요. 따먹은 자국인데 하나 남기고 이제 다 따먹었어요. 근데 이 줄기 하나에서 한 5, 60개는 나온 것 같아요. 여기에서. 근데 여기도 또 그렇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자고 나면 하나씩 이렇게 생기는 게 너무 신기해요. 제가 이렇게 키우고는 있지만 너무너무 신기할 정도예요. 이것도. 그래서 보니까 인터넷으로 이렇게 검색해보고 하니까 이제 꽃 피는 거를 하방이라고 하더라고요. 하방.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방이 지금 한 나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7개까지 지금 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노지에서 재배하는 것보다 오히려 정말 제가 주말 농장 했을 때보다 오히려 더 관리가 잘 돼서 그런지 열매를 훨씬 더 많이 열리고 또 그러니까 알이 굵더라고요. 주말마다 가서 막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정말 하루하루를 여기 온갖 신경을 써서 해줬더니 열매도 그 고마움을, 그 사람의 손길을 잘 아는 것 같더라고요. 정성을요. 그래서 뭐든지 물 관리가 중요하더라고. 방울토마토도 지금 최고의 물을 먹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만 지나면 벌써 바짝바짝 말라가지고 제가 물을 주고 있거든요. 수분을 굉장히 필요로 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열매를 맺었을 때. 그러니까 상추도 그렇더라고요. 상추도 이렇게 이제 물 관리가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여름 같은 데는 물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찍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 봐요. 찍어 봐 가지고 이게 포송포송 하면은 이렇게 포송포송, 이거는 포송포송하지가 않죠. 이거 물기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물기가 있으면 물을 안 줘도 돼요. 물을 주면은 가습으로 인해 가지고 뿌리가 썩어 가지고 오히려 역효과거든요. 뭐든지 과하면은 안 좋다는 거, 모자라니만 못하다고 하는 것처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로 찔러 보고 요게 포송포송하면 그때 물을 주거든요. 근데 이 상추는 요새는 햇빛이 강할 때는 진짜 하루에 한 번씩은 줘야 되겠더라고요. 그게 안에 있는 거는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바깥에 제가 키워봤거든요. 저렇게 바깥에다가 하나 해가지고 키워봤는데 정말 물을 너무너무 많이 먹어요.
그래서 그 베란다 텃밭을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것도 또 물 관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뭐든지 식물이 이렇게 너무 습기가 많으면 뿌리가 제대로 저기를 못하고 뿌리를 내리지를 못하고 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식물에서는 물 관리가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쪽으로 한쪽으로는 이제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이쪽으로는 제가 한초를 키우고 있어요. 하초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하초를 키우고 있는데 이 하초도 똑같아요. 하초도 똑같이 물 관리가 가장 기본으로 돼 있어야만 썩지도 않고 그나마 기본적으로 잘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영양분을 보충을 해줘야만 이렇게 싱싱하게 죽었던 하초도 살아나는 그 정도의 영양분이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도 똑같잖아요. 나이가 먹고 기력이 없으면 몸이 바로 허약해져 가지고 면역력이 없어서 병이 걸리는 것처럼 이 식물도 똑같다고 보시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적절하게 영양분을 너무 강하게 주면은 안 되고, 또 비료 같은 걸 너무 강하게 주면은 죽잖아요. 그런 것처럼 똑같이 이 식물들도 제때제때 영양분을 줘야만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텃밭에서도, 베란다 텃밭에서도 이렇게 관리만 잘하면 상추 같은 경우는 무한 리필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냥 무한대요, 무한대. 이 상추가 이제 다 생명을 다할 때까지는 무한대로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게 3,000원어치 제가 사다 심은 게 지금은 3,000원이 아니라 몇만 원어치 뜯어 먹었어요. 더군다나 유기농 같은 경우는 백화점 같은 데 가서 사 먹으려고 그러면 상추 몇 포기 해고도 2, 3,000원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샐러드, 이거는 샐러드 야채거든요. 야채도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고, 이것도 케일이에요. 케일도 한번 뜯어 먹고 이제 케일도 이렇게 또 놨거든요. 케일은 신통치는 않았어요. 케일은 많이 뜯어 먹지는 못했어요. 근데 상추는 무한대로 뜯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집안 베란다에서나 아니면 거실에서도 충분히 관리만 잘 해주고, 바람물 한 번씩 이제 바람이 없으면 선풍기 바람이라도 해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바람의 중요성도 굉장히, 통풍의 중요성도 제가 이 식물을 키우면서 굉장히 절실하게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방울토마토는 곁순을 제거해서 여기다 심은 게 이렇게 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곁순 제거한 거를 심어 가지고 지금 한 15포기 모종이 돼서 이제 방울토마토가 지금 15포기 정도 됐어요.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상추하고 흑상추인데 여기는 죽었었어요. 그늘에만 있었는데 거의 죽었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바깥에 놔놨더니 그래도 이렇게 튼튼하게 이제 지금 뿌리를 내려 가지고 잘 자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그 식물한테 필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해줘야만 식물들도 그거에 맞춰 가지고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여기를 다 오픈을 해놓고 이 식물을 키우면서부터는 거의 방충망도 열어놓지 않고 완전 다 오픈을 시켜가지고 이 식물들한테 제가 배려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서로가 식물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배려를 해주고 그만큼 또 서로가 제가 또 관리해 준 만큼 또 식물들은 저한테 그걸로 그 뭐 야채라든가 아니면 열매로서 보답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든지 서로 윈윈한다는 거, 사람들도 서로 윈윈하는 것처럼 이 식물하고 저하고도 서로 윈윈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상추하고 이제 그 베란다에서 야채를, 채소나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물 관리가 참 중요하다는 거, 그거를 한번 명심하시고요. 오늘은 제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저희 집이 바람이 잘 불어서 통풍이 잘 돼서 그런지 몰라도 바람도 살살 불고 기분 좋은 날씨거든요. 상쾌하고. 그래서 오늘 날씨만큼 좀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